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제 여름입니다. 완전히 여름. 즉 최고로 화려한 계절이죠. 가을에 수확을 하기 전에 여름에 땡볕과 태풍을 <laughs> 견디긴 하지만 그게 가장 인간에서 화려한 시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화려한 수익의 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간만에 원달러 환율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토요일 새벽 역외시장에서 달러 원 환율이 1200원을 터치했다가 잠깐 약간 반등했습니다. 달러 원 환율 1200원 밑으로 깨지는 것인지 아니면 다시 반등할 것인지 환율에 대해서 오늘 좀 깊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달러 원 환율이 1200원을 터치하고 1202원으로 마감했습니다. 근데 1200원 환율, 이게 상징성이 있죠. 1200원을 넘느냐 밑으로 하락할 것이냐. 그런데 달러 원 환율, 원달러 환율을 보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큰 숲에서 봐야 합니다. 한국이란 우리나라 한국은 이머징 국가입니다. 결국 이머징 통화 전체 흐름에서 원화의 위치를 파악하게 되면 향후 방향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달러 원 환율 차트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불과 2주 전에 1245원까지 올랐었죠. 달러 대비. 그런데 토요일 새벽 1202원으로 마쳤습니다. 아마 우리 시장은 제가 알기로는 금요일날 오후에 1207원인가 8원에 마쳤을 텐데요. 월요일 아침 시작을 결국 6원 정도 하락 시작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달러원 환율이 지난 2주 동안 달러 대비 많이 하락한 것, 즉 원화 가치가 상승한 것이죠. 많이 하락한 이유는 결국 달러 가치의 하락과 관계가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시기죠. 5월 18일 그 고점 약 100 달러와 인덱스 100에서 2주 연속으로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새벽 종가는 96.92 하락하다가 토요일 새벽에는 일단 반등을 했습니다. 즉 달러화 인덱스 하락 시점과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의 하락, 즉 원화의 강세 시점은 거의 연동이 비슷한 시기로 연동이 되죠. 그리고 또 달러 원 환율의 가장 중요한 그 실험 뭐라고 하죠? 방향성의 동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역외 위안화죠. 역외 위안화 환율도 보시면 거의 26일, 아마 저때가 트럼프 대통령이 홍콩 관련 긴급 기자회견을 하기 전날 저렇게 높았죠. 7.19, 7.20까지 갔다가 토요일 새벽에는 7.07로 끝났습니다. 결국 최근에 달러 원 환율이 1202원까지 2주 동안 계속 하락한 이유는 첫 번째, 달러와 약세, 두 번째는 역외 위안화의 달러 대비 약세, 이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이죠. 그렇다면 이 방송을 준비한 이유는 이건 여러분도 아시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이제 시장에는 두 가지 의문을 갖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저한테 메일이 두 통이 어제 그제 연속으로 똑같은 환율 이야기를 문의하신 분이 두 통이 왔습니다. 그런데 둘 다 똑같은 질문입니다. 첫째, 이머징 통화는 장기적으로 달러 대비 약세했다. 즉 이머징 통화는 최근 20년간의 흐름을 살펴보면 무조건 가치가 하락해 됐어요. 달러 대비 약세, 즉 달러 대비 달러화를 기준으로 할 경우 원달러 환율이면 상승을 계속했다는 얘기죠. 즉 이머징 통화는 장기적으로 달러 대비 약세였기 때문에 원화도 결국 그 방향으로 계속 갈 거 아니냐. 그렇게 되면 1200원 밑으로는 떨어질 가능성이 없고 오히려 1200원, 1300원 장기적으로 볼 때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첫 번째 의문이고요. 단기적으로는 1200원에 왔기 때문에 1200원을 찍고 반등을 해서 1202원이 되긴 했지만 이제 달러원 환율이 1200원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냐. 장기적으로는 계속 올라갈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하락 압력이 있으니까 좀 더 떨어졌다. 아니면 이 정도 하락했으면 많이 왔어. 다시 올라갈 거야. 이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갖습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 의문점. 이머징 다른 통화들은 실제로 지난 20년 동안 달러 대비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그것을 살펴보고 원화를 추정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머징 통화 장기적으로 달러 대비 약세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지난 20년 동안 거의 모든 이머징 국가들의 통화 가치는 달러 대비 약세였습니다. 즉 폭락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저한테 질문하셨던 것처럼 원화 환율도 결국 이머징 통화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폭락, 즉 1300원, 1400원 이쪽 방향으로 가는 같은 흐름을 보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실제로 이머징 통화가 지난 20년간 달러 대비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보다 경제 규모가 큰 인도 살펴보겠습니다. 인디아의 루피죠. 인디아 루피, USD/INR.
인디아 루피의 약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99년 시점에 보면 달러 대비 36이었습니다. 1달러에 36 루피였는데 지금 보이시죠? 75입니다. 즉 20년 동안 인도의 루피화는 36에서 75, 두 배가 된 거죠. 한마디로 반토막이 난 거죠. 거꾸로 생각하면 인도 루피화는 뭐 대폭락한 겁니다. 두 배가, 달러 대비 두 배가 올랐기 때문에 2분의 1로 가치가 절하된 거죠. 50% 가치 하락이 돼버린 겁니다. 참 말도 안 되는 일이죠. 한마디로 원화로 비교하면 99년에 1,000원이었던 게 지금 2,000원이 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인도 루피화는 달러 대비 대폭락했다. 이게 인도 루피화고요. 그 다음에 우리보다 또 경제 규모가 큰 브라질도 있습니다. 브라질의 헤알, BRL입니다. 헤알화. 예. 99년에 1달러에 1헤알이었는데 지금은 4.9 헤알입니다. 무려 5배 가까이. 어마어마한 5분의 1입니다. 5분의 1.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폭락한 거죠. 브라질, 인도, 우리나라보다 GDP 순위로 인도가 아마 글로벌 6위일 것이고요. 브라질이 8위가 10위 됩니다. 한국은 12위 정도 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경제 규모가 큰 인디아나 브라질조차도 통화가치가 지난 20년간 폭락했습니다. 이 밖에 굳이 여기 설명 안 드려도요. 러시아 루블 폭락, 남아프리카 공화국 폭락, 아르헨티나 대대대 폭락, 인도네시아 폭락, 그냥 다 폭락했습니다. 즉 달러 대비 이머징 국가들의 통화 가치는 저렇게 브라질, 인디아, 터키 할 것 없이 대폭락해버린 거죠. 그렇다면 다른 나라, 다른 모든 이머징 국가, 정말 이머징 통화 가치가 다 폭락했느냐? 아닙니다. 이머징 중에 딱 두 나라는 달러 대비 저렇게 이머징 국가들처럼 폭락하지 않았습니다. 그 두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첫 번째 나라 타이완 달러입니다. 타이완 달러, 저 붉은색, 왼쪽 붉은색이 동아시아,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 IMF 때 외환위기를 겪었던 97년도 시점입니다. 영향을 받았죠. 그래서 타이완 달러가 1달러당 35까지 올라갔지만 지난 20년 동안 계속 추세적으로 하락해서 현재 29.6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인도네시아와 브라질과는 완전히 다르죠. 97년부터 계속 내려와서 29를 기록한 것이죠. 즉 타이완 달러는 미국 달러에 비해서 97년 시점보다 현재 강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자, 타이완 달러가 미국 달러보다 지난 20년 동안 강세를 보였고요. 또 다른 한 나라, 어느 나라입니까?
한국입니다. 한국 원화. 우리들 스스로 원화 대폭락 이렇게 스스로 무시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지만 지금 차트를 보십시오. 99년 비록 97년 외환위기라 무척 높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저 99년 저 시점엔 거의 전 세계가 동일하게 올랐어요. 물론 당연합니다. 원화가 좀 많이 올랐지만 아무튼 저 시점 1,500원이라 하더라도 현재 1,202원이라는 걸 보면 지난 20년간 원화는 달러 대비 계속 조금씩 강세를 보여왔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2008년 금융위기 때 흔들렸죠. 그건 앞에 타이완 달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면 분명히 이렇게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97년 동아시아 외환위기 시점에는 타이완도 한국의 원화도 무척 많이 올랐었다. 그런데 그게 떨어진 게 1200원까지 너무 높은 시점에서 떨어진 거니까 큰 의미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분명히 일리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그렇다면 달러와 함께 세계 두 번째 기축통화 어딥니까? 유로화가 있죠. 유로화를 달러화와 지난 20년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달러 대비 유로화입니다. 마찬가지로 지난 2000년 초 유로화 출범할 때 1달러당 1.2유로였습니다. 그런데 유로화도 저렇게 떨어져 0.88 정도 되죠. 자, 이게 유로화나 앞에서 보여드린 타이완 달러나 한국 원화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지난 20년 추세를 보면. 기억 안 나신다고요? 그럼 바로 또 원화, 달러 대비 원화 환율 보여드리겠습니다. 큰 차이 없죠? 예. 즉, 이게 환율이 시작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작점은 유로화도 타이완 달러도 거의 다 비슷했어요. 왜? 그 당시에 글로벌 전체 위기였고 가운데 2008년도 다 전 세계가 동일한 위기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을 동일하게 거쳤는데도 불구하고 타이완 달러와 우리 한국의 원화는 20년 동안 조금씩 조금씩 강세를 보여줘요. 최근에는 좀 약세를 보인 건 원화가 좀 그런 건 있긴 하지만요. 자, 이렇게 대만 달러와 원화가 유로화 수준으로 달러 대비 지난 20년 동안 강세를 보였던 이유는 무엇이냐? 그 이유가 중요합니다. 그래야 앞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을 여러분들 이해하실 수 있거든요. 유로화는 기축통화고 기축통화라 사실 경상수지 흑자 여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서로 유동성을 누가 푸느냐에 따라서 강세이고 약세가 정해지는데 이머징 국가들, 한국, 대만, 뭐 인디아 할 거 없이 이머징 국가들의 환율은 경상수지 흑자냐 적자냐에 따라서 환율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자, 앞서서 인디아가 인디아입니다. 인도가 지난 20년간 거의 반토막이 났잖아요. 환율이. 인디아 루피가 왜 달러 대비 그렇게 폭락을 했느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디아는 지난 10년 넘게 거의 20년 동안 경상수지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속 기록하고 있고요. 2019년에도 똑같이 경상수지 적자를 보였습니다. 그럼 브라질은 어땠을까요? 예, 브라질도 인도와 헷갈립니다. 인디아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게 GDP 대비 적자 비율입니다. 금액이 아니라 이 GDP의 몇 퍼센트, 즉 GDP가 큰 나라 인디아의 경상수지 적자 금액이 크고 브라질도 만만치 않죠. 특히 브라질은 이 경상수지 흑자 적자 여부가 원자재 가격에 많이 영향을 받는데 2019년 이후 미국과 중국의 싸움, 그다음에 2020년 이 19 사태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폭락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브라질 환율이 인디아보다 달러 대비 더 많이 떨어진 것이죠. 그렇다면 대만은 경상수지가 어떻게 받느냐? 예, 대만은 지금 1984년 이래 2020년까지 무려 거의 30년 동안 경상수지 흑자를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99년 이후에는 경상수지 흑자 수준 자체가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 대만의 타이완 달러는 달러 대비 지난 20년 강세를 유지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주요 이머징 국가들 2019년에 경상수지가 어떻게 되는지 좀 보여드리는 그림을 통째로 가져왔습니다. 오른쪽에 경상수지 GDP 대비 흑자 비율, 맨 오른쪽이 태국, 그 다음에 한국, 옆에 말레이시아, 중국 이런 순입니다. 즉 태국도 이 19 사태 이전에 태국 바트화가 상당히 강세였죠. 왜? 저렇게 많이 죄송합니다. 경상수지 흑자를 보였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왼쪽에 적자, 이 쩌리 국가들, 남아프리카 연합, 남아프리카 공화국, 브라질, 인도네시아, 아르헨티나, 인디아 다 모여있죠. 예, 환율이 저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도 작년에 5월인가요? 그때 그 배당금 수요를 빼고는 지금 10년 넘게 매월 경상수지 흑자를 보이고 있잖아요. 즉 아무리 이머징 국가라 하더라도 경상수지 흑자가 지속되면 이머징 통화라 할지라도 달러화 대비 강세라 가능하다. 강세를 보일 수 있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관광이나 투자자금 유입으로 인한 경상수지 흑자가 아닌 중요한 건 제조업 경쟁력으로 인해서 진짜 제품을 수출해서 벌어들이는 이 무역수지에 의한 경상수지 흑자일 경우가 강세의 기반이다. 대만하면 반도체 강국, 한국이면 반도체, 자동차, 석유화학 이런 쪽에 강세가 있었고 그동안 10여 년 넘게 경상수지 흑자를 보였기 때문에 결국 지난 20년간 보면 달러 대비 강세를 보였다. 그렇다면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예, 결국 우리나라가 10년 후에, 5년 후에 다른 이머징 국가들, 브라질이나 인도네시아, 뭐 인디아 이런 나라처럼 환율이 달러 대비 환율이 1300원, 1400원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실 분들은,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신 분들은 앞으로 우리나라 경상수지 흑자 가능성 없다고 보시면 그렇게 되는 거고요. 아니야, 한국은 아직 경상수지 흑자 능력이 꽤 돼. 그러면 예, 19 사태가 해결되면서 교역이 점차 풀리면 어떻게 될까요? 환율은 다시 1200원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질문도 거의 동일한 대화의 동일한 수준, 아니 수준은 아니고 동일한 질문이 될 수 있는데 동일한 답변이 될 수 있겠네요. 자, 달러원 환율이 1200원 밑으로 하락할 것인가? 이 부분은 결국 경상수지 흑자 증가 여부에 따라 갈리게 될 것이다. 19 사태로 인해서 교역량이 늘어나고 미국과 중국이 덜 싸우게 되면 당연히 한국의 경상수지 흑자금은 늘어날 것이고 그러면 1200원 밑으로 떨어질 것이다. 반대로 19 때문에 다시 셧다운, 락다운이 되고 중국과 미국이 코피 터지게 싸워버리면 교역량이 축소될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 경상수지 흑자 금액이 줄거나 적자가 날 수 있죠. 그러면 1200원 이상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중요한 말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림입니다. 지금 차트를 두 개를 겹쳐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위에는 어느 회사의 주가이고요. 아래는 달러원 환율 차트입니다. 여러분, 지금 위아래 동그라미 있는 거 보시면 위에 달러원 환율이 상승할 때 저 회사의 주가는 내려갔고요. 달러원 환율이 하락할 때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달러원 환율이 급등할 때 이 회사의 주가는 폭락했고요. 최근에 달러원 환율이 1200원까지 하락하자 다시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아래는 달러원 환율 차트, 위에는 어느 회사입니까? 맞춰보세요, 여러분. 예, 삼성전자 주가입니다. 즉, 삼성전자 주가 일간 차트를 보면 환율하고 거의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 질문, 그 다음에 그걸 설명하기 위해 끌어들인 삼성전자 주가 차트, 이에 대한 결론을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결국 한국 경상수지 흑자 확대 여부는 반도체 가격, 반도체 수출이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메모리 반도체 가격 흐름이 오르면 삼성전자 주가에 반영될 것이고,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달러원 환율은 떨어지는 것이다. 즉 삼성전자 주식이 6만 원을 회복한다. 그러면 반드시, 아니 분명히 달러원 환율은 1200원 밑으로 내려가 있을 것이다. 간단하죠? 왜? 그것은 메모리 반도체, 한국의 무역수지, 경상수지 흑자의 중요한 역할을 반도체 가격의 메모리 수출, 메모리 분야가 얼마나 수출이 많이 하느냐, 많이 회복이 되느냐에 따라서 달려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간단하죠? 즉, 결론을 내드립니다. 이머징 다른 국가들처럼 달러 대비 우리나라 환율이 폭락할 것이냐, 아니면 우리는 대만처럼 계속 강세를 보일 것이냐 여부는 경상수지 흑자 여부에 달려있고, 경상수지 흑자 여부는 결국 메모리 반도체 수출 그리고 반도체 가격에 많은 영향을 받고 있다. 삼성전자가 6만원 이상이 회복이 된다면 달러원 환율은 1200원 밑으로 가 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해도 틀리지 않는다. 이것이 오늘의 방송 결론이었습니다. 잘 들으셨어요? <laughs> 예. 결국은 한국 증시, 한국의 환율은 어쩌면 한 배를 타고 있다. 특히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이 방향성에 의해서 결국 방향이 정해질 수도 있다. 뻔한 말인가요? <laughs> 예, 그래도 중요한 말이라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수요일 시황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